이번에 영상 녹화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영상을 최근에 많이 안 올리고 있었는데 오버워치를 하는데 팟지를 <laughs> 먹어가지고 자랑용으로, 그리고 상대 토르비욘이 궁극기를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. 4번인가 3번 쓴 걸로 기억하는데 토르비욘으로 궁극기 게이지 채우기가 쉬운 편이 아니거든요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
그래서 그거 한번 보려고 녹화를 좀 했습니다. 근데 토르비욘이 F 몇 눌러야 되지? F4? 토르비욘 궁게이지를 한번 계속 볼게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 아군 딜러가 계속 가서 맞아주는 것도 있긴 한데, 아, 궁게이지가 다르네. 메르시랑 비슷하게 차본다 지금. 일단 처음 거는 뭐 대충 설명을 하자면은 그냥 왕의 길 공격이라서 한조를 했었고, 와, 저 궁 쓰는 거 봐. 너무 빨라 궁게이지가. 모이라랑 비슷하게 차네. 그리고 원래는 한조를 안 하고, 원래 오버워치 자체를 예전에 시즌 그 경쟁전 시즌 1, 2 때 리퍼만 엄청 했었다가 최근에 복귀한 거라 이게 그래서 한조는 뭐 그냥 싸벌레고. 아, 그리고 참고로 랭크는 골드고요 지금. 예전에 솔직히 골드 실력도 아니라 생각하는데 나는 한 실버 정도 된다 생각하는데 예전에 플레를 찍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마 지금 골드인 것 같고, 지금 또 배치 또 다시 떴던데 그거 하면 또 한 실버로 내려가겠다.
함께하겠다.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일단 여기 뭐 화물까지 미는 거는 뭐 그냥 뭐 대충 아군도 뭐 평타 쳤고 나도 뭐 메르시를 운빨로 한번 잘랐었으니까 이제 민 건데, 이제 여기서 이제 또 갈라졌죠. 이제 여기 포탑이 있으니까 아까 전에도 포탑 지키는 걸 봐가지고 탱이 이제 다 둘 다 같이 붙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앞에 라인만 있고 뽕은 나한테 왜 줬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원래 그러니까 탱이랑 딜을 가르려고 했는데 라인만 있으니까 뻘궁이 된 거고, 그래서 이제 초월로 햄스터 궁 맞고 죽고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생각한 게 리퍼를 해야겠다. 제 로드호그 보자마자 상대 조합이 보면은 F 뭐였나? 4 앵그리. 얘 토르비온을 계속 얘 둠피랑 우리 둠피가 계속 얘랑 놀더라고. 그래서 그냥 리퍼를 했고, 리퍼는 예전에 지금처럼 평타 피업이 아니라 죽여야 50 피업이었는데, 아 진짜. 아 그리고 이거 경쟁전 아니에요. 이거 빠데예요. 이거 지금 조합이 서로 투투투여서 그럴 수 있는데 빠데 투투투예요. 빠데 투투투. 네, 여기서 공기 찼으니까 공기 콜하고, 이게 맞지? 이거 아나가 궁극기 콜에 맞춰가지고 바로 궁 써준 거 <laughs> 고맙다 콜한데, 여기서 또 토르비온이, 아, 토르비온 진짜 잘하더라고. 토르비온 궁극기로 여기서 한 번 또 막아내고. 아 지금 보니까 둠피스트가 궁극기를 포탑에 썼네. 대단한 놈이네 예전에. 그래서 에임이 싸벌레여서 못 잡고 나는 여기서 죽고. 여기서 좀 이해가 안 됐던 게 <laughs> 이거 딜러가 없는데 탱이 앞으로 가가지고 죽어가지고 한 턴 또 늦춰지고.
뭐야 얘네. <laughs> 몸 초월 있으니까 몸으로 초월이랑 자꾸 그 궁 바꿔서 아, 그 여기서 여기 오른쪽으로 지금 맥크리 도는 걸 봐가지고 먼저서 채팅으로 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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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죽었어. <laughs> 그래서 나라도 얘를 잡으려고 들어갔는데 섬광 예측해서 안 던지고 여기 싹 벌려가지고 못 죽이고 heal pack 쪽으로 그냥 에임 고정했으면 잡았을 텐데. 아, 나 확실히 단단하긴 하다 오리사가. 여기서 저는 바로 낙궁을 하려고 했어요. 저 매트릭스 빠진 거 보고. 근데 햄스터가 밀더라고. 그래서 들어가서 여기서 그냥, 왜냐면 아까 초월 빠진 거 봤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밀고 끝. 아, 나 확실히 토르비욘 진짜. 아, 지금 봤는데 이 새끼 감정 표현했었네 애쉬. 와, 진짜 개싸벌레인데 얘. 오케이. <laughs> 뭐야 이거. 일단 이건 영상 올린 이유는 팟찌도 있고, 팟찌 다시 봐야지. 아, 역시 리퍼 예전에 기가 막히게 했는데 진짜. 요즘 리퍼도 좋은 것 같아가지고. 사실 이때 말고 자랑할 게 없어 오버워치가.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영상 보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오버워치 같이 좀 합시다. 혼자 하니까 재미가 없네요.